자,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소중하게 여기는 이 성경을 여러분 보시면은 이게 모두 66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결코 작은 책이 아닙니다. 정말 방대한 책이죠. 이 방대한 책 속에는 수천 년의 역사와 아울러 수많은 인물들이 등장을 하고 또 다양한 사건과 그리고 온갖 교훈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제각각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막 뒤섞여 있는 것처럼 생각이 들지만 이 성경 전체를 일관되게 흐르고 있는 주제가 있어요. 그 주제가 뭐냐면 바로 생명입니다. 생명. 우리 잘 아는 것처럼 우리 창세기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온갖 생물들에게 생명을 주셨잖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사람을 흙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니까 그 사람이 생명이 됐다. 그 생명의 의미는 생명을 가진 생명체가 됐다. 그런 뜻이에요. 어떤 사람은 이게 영이 됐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런 의미가 아니고 생명체를 가진 생명을 가진 생명체가 됐다. 그런 뜻입니다. 그 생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중에 가장 소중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좋은 환경이 필요하고, 그래서 하나님은 가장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셨어요. 에덴이라고 하는 파라다이스, 낙원을 만들어서 거기서 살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 속에는요, 굉장히 다양한 본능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본능 중에서 가장 근본적인 것이 뭐냐면 바로 생에 대한 본능이에요. 살아야 한다, 이겁니다. 이거는 생각하고 따지고 재고하기 이전에 아주 자연스러운 우리 인간의 본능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힘들고 절망적이고 어렵고 위태로운 곳에 있다 할지라도 자기 생명을 꼭 지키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총으로 쏴서 죽였다고 해도요, 그것이 자기 생명을 지키기 위한 정당방위다라고 하면은 법에서는 그것을 죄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생명이 그만큼 지켜야 할 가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사람들은요, 누구나 다 오래 살고 싶어 합니다. 젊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나이 든 분들도 다 오래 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모든 인간이 자기 생명을 연장하고 오래 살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생에 대한 본능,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과학이 발달하게 하고 특별히 의학이 발달하게 한 거죠. 만약에 사람들이 이 정도 살면 됐지 뭐 더 살아 이렇게 생각했으면은 아마 의학이 오늘날 이처럼 발달하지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 미국의 알코르 생명연장재단이라는 것이 있어요. 여기에는 지금 현재 약 259의 시신이 영하 196도의 질소 탱크 속에 냉동 보존돼 있어요. 여기에 이제 냉동 보존돼 있는 사람들 대부분은 불치의 병에 걸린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이제 한 50년 뒤에 냉동인간으로 있다 한 50년 뒤에 깨어나면 50년 뒤에는 지금보다 훨씬 의학이 발달돼 있기 때문에 자신들의 불치의 병을 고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냉동인간이 된 거예요. 과연 깨어날지 그건 모르는 일이지만 어쨌든 그것을 기대하고 이 냉동인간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냉동인간이 돼가지고 유지하는데 한 2억 3천만 원 정도가 든다 그래요. 그런데 여기에 가입된 회원이 지금 1,500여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다 이제 오래 살겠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혹시 아일랜드라고 하는 영화를 봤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처럼 오래 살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미래에 나타날지 모르는 비윤리적인 기업, 그런 기업을 이제 고발하고 있는 영화입니다. 이 회사는 돈이 많은 지원자들의 돈을 받아가지고 그 사람들의 줄기세포를 가지고 사람을 복제를 해요. 똑같은 사람 복제해가지고 그 복제 인간을 몰래 은폐된 장소에서 사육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그 지원자, 돈을 낸 지원자가 늙고 병이 들게 되면은 그 복제 인간을 죽이고 그 사람의 장기를 지원자에게 이식해가지고 지원자가 오래 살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 시대가 혹시라도 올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그런 식으로 한다면 인간이 뭐 200년, 300년 거뜬히 살지도 모르죠. 그렇게 돼서는 안 되지만 어쨌든 그런 것을 소재로 한 영화였습니다. 자, 이처럼 인간이 말이죠. 이 생명에 대한 본능이 매우 강합니다. 물론 이 생명 역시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또 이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양식, 필요한 것들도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이 공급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이 본래 인간에게 주신 생명이 이런 것일까? 젊어서는 생생하다가 점점 나이가 들고 늙어지면 쇠약해지고 그리고 결국은 100년을 넘기지 못하고 죽음에 삼키는 그런 생명은 본래 오리지널한 생명이 아니라 이거죠. 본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이 아니라 이거죠. 여러분, 하나님 속에 있는 생명은 낡거나 없어지는 그런 생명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그 생명을 받았는데 왜 우리 생명은 이처럼 유약하고 유한하냐 이거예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죄 때문입니다. 죄.
죄로 인해서 그 생명이 끝나는 사망이 오게 된 거예요. 생명을 소멸시키는 죽음이라는 것이 그냥 저절로 온 것이 아니고 원래부터 우리는 죽게 돼 있는 운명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죄 값으로 주어졌다. 죄의 삯은 사망이잖아요. 우리가 죄를 졌기 때문에 그 죽음이 우리에게 오게 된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생명이 유한한 생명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죄가 있는 한 이 사망의 힘 앞에서 버틸 수 있는 생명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께서 오늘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너희 속에 생명이 있다고 하는데 너희 속에 있는 생명은 생명이 아니다. 생명이 아니다. 다시 말하면은 너희 속에는 생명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정말 어떤 의미에서 보면 정말 폭탄 같은 말씀이죠. 이해가 잘 안 되는 말씀이죠. 우리가 이렇게 숨쉬고 있고 호흡하고 있고 생명이 분명히 있는데, 그런데 우리더러 생명이 없다 이거예요. 분명히 생명이 없을 때도 있겠죠. 사람이 죽으면 생명이 없어지잖아요. 그런데 우리 살아있어요. 그런데도 살아있는 우리들에게 너는 생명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본능적으로 그처럼 애지중지하는 생명, 그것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돈을 쓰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그 생명, 그 생명을 보시면서 그것은 생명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너희 속엔 생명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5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주님의 폭탄 같은 말씀 여기서 출발해야 합니다. 내가 지금 호흡하고 살아있다 해도 내 속에 생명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엄밀하게 말한다면 생명은 있는데 그 생명은 조금 뒤에 없어지는 생명, 우리말로 표현한다면 목숨과 같은 것이라 이거예요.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생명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죠. 자, 우리가 지난 요한복음 강해에서도 같이 나눴지만 지금 예수님과 유대인들 사이에서는요, 대화가 잘 이해가 서로 안 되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예수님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보통 안 믿는 사람들이 성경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얘기하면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처럼 이들도 지금 예수님의 말씀 잘 이해하지 못하다 보니까 서로 엇박자가 되는 거예요. 엇박자로 하는 말이 뭐냐 하면 그들이 자기의 조상들이 광야에서 만나 먹은 것을 가지고 자랑스럽게 말합니다. 하늘로부터 직접 내려진 양식이라 이거죠. 자, 여기에 6장 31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여러분, 이런 민족, 이런 경험을 한 민족이 어디 있겠어요? 40년 동안 농사도 짓지 않았어요. 수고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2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시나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굶지 않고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을 공급받아 살았어요. 하늘에서 만나가 내렸다 이거죠. 하나님 주신 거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만나라고 하는 것은 분명 엄청난 기적 사건이지만 그것은 영원한 생명을 주는 양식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일시적인 생명을 지키는 양식에 불과해요. 여기 지금 오병이어 사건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를 가지고 지금 5,000명을 먹여서 2만 명 되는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고 12광주리가 남았습니다. 놀라운 기적이죠. 이런 기적을 누가 경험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예수님 말씀 뭐냐면 그것은 너희를 살리는 양식이 아니다. 내가 이적을 일으켜서 너에게 양식을 줬지만 그러나 그것은 너희를 살리는 양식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먹고 사는 양식, 그것도 다 하나님 주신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오병이어라든지 만나 사건처럼 기적을 통해서 그 양식 공급받은 거 아니죠. 그런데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이 항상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 가지고 산 것이 아니에요. 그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정착해가지고 첫 열매를 얻었을 때부터 만나는 더 이상 내리지 않았어요. 그 이후로는 그들은 어떻게 먹고 삽니까? 농사를 짓고 수고하고 땀을 흘려서 열매를 걷어서 그것을 가지고 먹고 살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월급을 타가지고 그걸 가지고 집세도 내고 먹을 거 사가지고 우리 가족들이 같이 먹고 삽니다. 우리가 수고하고 노력한 것 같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뭐라 그럽니까? 일용할 양식이라 그러죠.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들에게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매일매일 주십니다. 분명히 하나님 주시지만 그러나 그것은 영생을 위한 것은 아니에요. 영원한 생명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양식입니다. 여러분, 이제 하나님은 이런 일용할 양식이 아니라 영원히 사는 양식을 우리에게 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고 그의 뜻의 핵심이에요. 여기 49절에서 50절에 보니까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그랬어요. 자, 우리가 먹는 양식은요, 아무리 많이 먹어도 죽게 돼 있어요, 우리 사람은. 그러나 사람이 먹으면 죽지 않게 되는 떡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떡을 지금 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떡은 어떤 떡인가? 여기 48절에 보니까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가 바로 생명의 떡입니다. 그만이 하나님 보내신 참된 양식입니다. 이 참된 양식을 먹는 자만이 하나님의 생명, 본래 오리지널한 생명, 없어지지 않는 생명, 죽음이 결코 소멸할 수 없는 그 생명, 그 생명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51절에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살아있는 생명의 떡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양식을 먹을 수 있을까? 어떻게 우리가 이 생명의 떡을 먹고 영생을 할 수 있을까? 답은 이것입니다. 예수를 먹어야 된다 이거예요. 그의 살을 먹고 그의 피를 마셔야 합니다. 야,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시니까 유대인들도 꽉 막히는 거죠. 지금까지 하신 말씀도 이해가 안 되는데 이게 정말 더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자기 살을 먹으라니 우리가 무슨 식인종인가? 이렇게 반응합니다. 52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그러나 이들의 이런 반응에 아랑곳하지 않고요. 예수님은 여전히 원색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뭐 그것을 풀어서 얘기해주고 쉽게 이야기해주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대로 원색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뭐라 그러냐면 53절에서 55절에 이 말씀을 우리가 성찬식 할 때마다 여러분 아마 들으실 거예요. 자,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 또는 예수님을 순종한다, 예수님을 뒤따른다, 예수님을 섬긴다, 예수님을 경배한다. 그리고 오히려 우리가 좀 이해하기 쉬울지 몰라요. 그런데 여기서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먹는다 이거예요. 예수를 먹어야 된다 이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어떻게 받을 수 있겠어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초대교회에 이제 로마 시대에 국가적인 탄압이 시작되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아주 힘들고 어려운 시대였죠. 핍박의 시대가 있었어요. 그때 로마 사람들이 기독교를 아주 싫어했습니다. 그리고 기독교에 대한 흉흉한 소문들이 많았는데 그들이 이 교회를 더 싫어하고 핍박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 성찬식을 하잖아요. 거기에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야 된다. 이 말씀 반복합니다. 그런데 몰래 거기에 기독교인들이 어떤 놈들인가 하는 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들어온 사람들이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하니까 야, 이거 식인종 집단이구나. 그래가지고 기독교인들은 사람 잡아먹는 사람들이다. 그들의 예식 속에는 사람 잡아먹는 예식이 있다. 이렇게 소문을 퍼뜨려가지고 아주 기독교에 대해서 안 좋은 이미지를 사람들이 갖도록 그렇게 했어요.
자, 어떻게 보면 그런 오해가 될 수 있는 그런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처럼 믿음의 의미를 정확하게 표현하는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 보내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고 그를 본받으려고 하고 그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의 교훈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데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내신 참 양식으로 알고 그를 받아 먹는 것입니다. 그의 살을 먹고 그리고 그의 피를 마셔서 새 생명을 갖는 여기서부터 신앙이 시작되는 거예요. 아, 예수님 말씀이 너무 좋으시다. 예수님 참 훌륭하신 분이시다. 나도 그분처럼 살아야 되겠다. 나도 그분의 교훈대로 살아가야 되겠다. 이런 것으로 우리가 믿음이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거라 이거예요. 그렇다면 살을 먹고 피를 마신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먼저 그가 자기 자신의 살과 피를 희생제물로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어요. 이것을 위해서 그는 살과 피, 다시 말하면 육체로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죽기 위해서 오신 것이고 피를 흘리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가 오셔서 어떻게 했습니까? 먼저 머리에 가시 면류관을 쓰셨습니다. 가시로 만든 면류관을 쓰시니까 자연히 머리에 살이 찢겨지고 거기서 피가 흘렀죠. 그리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살가죽이 터지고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십자가 위에 두 손과 두 발이 못 박혀서 6시간 동안 매달려 있었습니다. 못이 대못이 박히면서 그 살이 다 갈기갈기 찢겨지고 망가지고 또 피가 쏟아졌어요. 그렇게 6시간 동안 오랜 시간 동안 있다 보니까 피가 많이 흘렀겠죠. 그런 가운데 마지막 그가 죽고 난 다음에 로마 병정이 창으로 옆구리를 팍 찔렀습니다. 그래서 그 남은 물과 피를 다 쏟아내셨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가 이처럼 자기를 희생하셨습니까? 다른 뭐 아니에요. 죄 때문입니다. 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소중한 생명을 소멸시킨 죄. 사망을 불러온 그 죄라는 놈, 사망의 근거가 되는 그 죄라는 놈, 그 죄라고 하는 놈을 완전히 없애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 대신에 그 죄 값을 지불하신 것입니다. 자기의 몸을 희생 제물로 해서 그 값을 지불하신 것입니다. 자신의 살과 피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쏟아 부으셨어요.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것을 받아 마셔라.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를 믿는 것은요, 막연하고 추상적인 것도 아니고 어떤 이상한 신비한 체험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교회 다니고 마음의 위로를 받고 착하게 살기로 결심하는 것을 보고 내가 믿는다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그의 살을 먹는 것이고 그의 피를 마시는 것입니다. 그의 죽음을 바로 나의 죄를 위한 것으로 시인하는 것입니다. 그의 십자가의 죽음이 내 속에서 미래에 있게 될 심판과 사망과 형벌의 근원을 다 없애는 것임을 인정하고 감사함으로 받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의 희생을 내가 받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의 살을 먹는 것이고 그의 피를 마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의 살을 먹고 예수의 피를 마시셨습니까? 여러분 속에 진짜 생명이 있습니까? 이 생명의 떡을 먹고 참 생명을 얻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진정으로 정말 그를 믿는다면 여러분 속에는 이미 그의 생명이 와 있는 것입니다. 여기 47절에 보니까 이 말씀 하시잖아요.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여러분, 이 말씀을 생각해 보세요. 영생이라는 것이 우리가 죽은 다음부터 시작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이거죠. 이미 믿는 자 속에 그 생명이 와 있습니다. 죽지 않는 생명입니다. 영원히 존재하는 생명입니다. 어떤 죽음도 어떤 이 세상의 도전도 결코 부서뜨릴 수 없는 그 생명이 믿는 자 속에 이미 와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믿는 자는 두 개의 생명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는 육신에 붙어있는 생명이에요. 그건 죽음과 함께 없어져 버립니다. 물론 그 육신은 부활의 과정을 밟게 되죠. 그래서 다시 부활하게 되죠. 또 다른 하나는 죽음이 결코 해칠 수 없는, 해할 수 없는 생명이에요. 그 생명은 이제 우리 안에 들어온 이후로 영원히 계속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자, 이 유명한 말씀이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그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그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이것을 아멘으로 고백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때로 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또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무슨 의미인가? 자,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자, 한편으로 우리는 분명히 죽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 다 죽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다시 살게 돼 있어요. 부활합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 보면은 우리 살아서 예수를 믿는 우리는, 우리 속에 이미 영원한 생명을 얻은 우리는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이미 우리 속에 시작된 영원한 생명은 그 무엇으로도 결코 없앨 수 없는 하나님의 생명이에요. 우린 죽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조용히 우리가 생각을 해봐요. 예수를 믿는 순간 내 속에 새로운 생명이 시작이 됐어요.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없어지지 않는 생명입니다. 결코 죽음이 이길 수 없는 생명입니다. 그것이 이미 내 속에 시작이 됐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미 그 생명을 갖고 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늘 밤에라도 혹여라도 우리에게 갑자기 생각지 못한 죽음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린 두렵지 않습니다. 혹시 내가 죽은 다음에 과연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없을까? 이거를 두려워하는 사람은 아직 그 속에 생명이 없을지도 몰라요. 여러분, 우리의 안에 온 생명은 우리가 죽은 다음에 과연 다시 살아날까 살아나지 않을까를 걱정하게 하는 그런 생명이 아닙니다. 이미 그 생명은 없어지지 않는 생명이고 영원히 살게 되는 그런 생명입니다. 그것이 이미 우리 속에 들어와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나를 믿는 자는 이미 영생을 가졌나니. 여러분 이거 믿으십니까? 이미 그 속에 영생이 들어와 그 생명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몸의 죽음이 언젠가 올 텐데 그 몸의 죽음이 오는 그날까지 이 몸을 돌보는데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잘 먹고 잘 자고 잘 쉬고 운동하면서 병들지 않고, 그래서 몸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병에 걸리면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기도도 받고 병원에 가가지고 치료받고 좋은 약이 있으면 먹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몸을 잘 돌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옛날에 잘못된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몸을 학대했어요. 마치 몸을 감옥처럼 생각해. 몸에 유혹이 많이 있고 자꾸 유혹에 넘어가고 그러니까 이 몸을 괴롭히면서 영혼을 정화한다는 착각을 가집니다. 여러분, 이 몸은 우리가 잘 보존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몸을 잘 관리해야 돼요. 왜? 하나님 주신 몸이니까. 우리가 아무리 살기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 해도요, 하나님께서 허락한 생명을 우리 스스로 스톱시킬 수 없습니다. 여러분, 자살이라는 거, 오늘 우리 한국의 자살률이 세계적으로 높은 그런 나라가 됐는데, 여러분, 자살은요, 생명을 주신 하나님에 대한 모독입니다. 그것은 아주 큰 죄입니다. 생명을 주신 자가 생명을 걷어가시는 거예요. 생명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생명뿐만이 아니라 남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면서 살아야 합니다. 자, 그런데 또 다른 한편으로 우리는 영생이 없는 사람처럼 육신의 생명에 집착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죽음을 받을 줄 알아야 합니다. 무리하게 자기 육신의 생명을 연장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부활을 믿는 교인들인데 죽음을 잘 받아들이지 못해. 그래서 호스피스가 어렵다. 여러분, 이게 상상이 가십니까? 아니, 이제 우리가 죽으면은 어떻게 될지 몰라서 죽음을 두려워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우리는 죽음이 결코 끝이 아니라는 걸 잘 알고 있잖아요. 새로운 생명이 시작되는 걸 믿고 있잖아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호스피스 하기 어려운 사람들이 된다는 게 옳은 것입니까, 여러분? 호스피스가 여러분 뭔지 아시잖아요. 말기암 환자들, 이 사람은 이제 의학적으로는 치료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이 사람으로 하여금 이제 모든 것을 체념하고 이제 마지막 종말의 시간을 나름대로 잘 가질 수 있도록 도와준다 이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예수를 믿는 교인들이 호스피스 하기 어려운 사람들이다. 왜? 이 기적을 너무 믿다 보니까 마지막까지 죽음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아요. 조금 더 사는데 너무 온 힘을 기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병이 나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어느 한계에서는요, 자신에게 정해진 시간을 알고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요. 이게 믿음의 지혜입니다. 이 죽음을 받아들이고 이제 곧 드러나게 될 참 생명을 기대하면서 평안과 소망으로 종말의 시간을 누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얼마나 가치 있는 시간이 되겠습니까? 얼마나 의미 있는 시간이 되겠습니까? 어떤 의미에서 보면 우리가 이 무의미한 생명 연장이라는 거 있잖아요. 과학이 너무 발달하다 보니까 이미 다 이제는 소생하기 어려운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생명을 계속 연장시켜 갑니다. 온갖 주사를 다 꽂고 온갖 영양제를 투입하고 온갖 진통제를 투입하면서 생명을 연장하는데, 자, 우리 정말 부활신앙 가진 사람들은요, 아예 여러분이 건강할 때 나는 무의미한 생명 연장하지 않겠습니다. 이 각서를 써가지고 자녀들에게 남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가는데 자녀가 부모님 효를 생각해서 그걸 끊지도 못하고 그러면서 결국 자녀들 불행하게 만들고 세상을 떠난다면 그게 어떻게 부활 신앙을 갖고 있는 부모라 할 수 있겠어요? 그럼 미리 우리가 나는 내 수가 다 하면은 주님 곁으로 가겠습니다. 무의미한 생명 연장 안 합니다. 이렇게 각서를 써가지고 우리가 그런 시술을 받지 않는 것이 우리 가족을 위해서도 좋고 자녀를 위해서도 좋고 국가를 위해서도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 언젠가 우리 모두가 다 의사로부터 사형 선고를 받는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것이 어떤 사람은 80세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90세가 될 수도 있고 어떤 100세가 될 수도 있겠죠.
언젠가는 의사가 우리에게 당신은 이제 몇 달 못 사실 것 같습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할 때가 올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두려워하지 맙시다. 그것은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우리 속에 주어진 참 생명의 시작일 뿐입니다. 우리 속에 정말 그 생명에 대한 믿음과 확신을 갖고 있다면 여러분, 오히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그 종말의 시간을 죽음을 받아들이고 은혜롭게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장 강력한 본능이 생에 대한 본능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그 생에 대한 본능을 내려놓는다면 그는 모든 것을 내려놓은 사람이에요. 모든 것을 비운 사람이에요. 모든 것을 비운 사람 속에 하나님의 은혜는 더욱 넘치게 됩니다. 우리의 마지막 시간을 우리가 그런 은혜 시간을 가질 수 있다면 정말 축복된 마지막 인생 여정을 가는 것이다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육신을 위해서 일용할 양식을 매일매일 공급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그와 함께 영원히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양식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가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생명의 떡입니다. 여러분, 이 떡을 먹고 영원한 생명을 얻고 그것을 풍성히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